세계적으로 그린 에너지에 대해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와 관련된 제품이나 서비스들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환경기업을 소개합니다에서는 그 중에서도 뛰어난 기술력으로 그린 에너지 시스템 분야에서 크게 활약하고 있는 기업 씨앤유글로벌을 만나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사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씨앤유글로벌은 경기도 판교 테크노밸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그린 에너지 시스템 분야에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 핵심이 되는 전력선 통신 IC를 개발하고 전력선 통신 기술에 기반을 둔 시스템 제품 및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 분야에서 크게 활약하고 계신데요. 특히 PLC SoC를 직접 개발해서 제품화에 성공하고 또 뛰어난 AMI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서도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전력선을 통신 매체로 데이터를 송수신하는 PLC 통신은 추가적인 통신 선로의 설치가 필요 없어 효율적인 비용으로 통신이 가능하게 합니다.
이렇게 스마트 그리드 분야뿐만 아니라 조명 제어 시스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마도 에너지 효율화 사업의 일환인 것 같아요. 관련해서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무선 시스템은 Smart Dimming Control Unit과 무선 통신을 할 수 있도록 Smart Dimming Gateway가 세트로 구성되어 설치 및 개통 작업이 용이합니다. PLC 조명 제어 시스템은 전력선 통신 기술을 사용하여 종단에 위치한 제어 시스템과 조명 장치에 연결된 LED 드라이버 간의 명령을 전달합니다. PLC 솔루션은 현재 한국도로공사의 기준으로 LED 터널 등과 가로등에 적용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CDI라고 환경 친화적인 수처리 기술이 있어서 다양한 곳에 적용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기술인지도 궁금합니다.
축전식 탈염 이온화 기술은 두 개의 다공성 탄소 전극의 전위를 적용하여 물을 탈이온화하는 전기화학적 이중층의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특징으로는 화학물질을 배출하지 않기 때문에 환경 친화적이고 에너지 소모가 적습니다. CDI 수처리 시스템의 적용 분야는 음용수 처리 시스템으로 섬 지역 및 가정의 물 경도 감소를 위한 CDI 시스템을 사용하거나 산업 및 발전소 용수의 재활용을 위한 CDI 시스템, 저온 또는 고온 용수 처리를 위한 CDI 시스템, 하수 및 폐수 처리를 위한 중간 우수 처리장에서 암모니아 질소 제어를 위한 CDI 시스템을 실사용하고 있으며 이온 리커버리 시스템 사용으로 산업 폐수의 특정 이온성 물질을 제거를 위한 CDI 시스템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미세먼지 센서 ROIC 사업을 운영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이 사업에 대해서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초미세먼지를 정밀하게 검출하는 one-chip SoC와 모듈을 개발하였으며 효과적인 구현을 위하여 아날로그 디지털 설계 기술이 하나의 칩에 혼합되어 있습니다. 통계적 신호 처리를 사용해서 정량적 검출을 지원하고 감도, 안정도, 재현성 등의 한계를 극복한 제품입니다. 응용 분야로는 초미세먼지 센서 모듈, 온도, 습도, 가스 센서 연동을 위한 인터페이스 지원이 가능하고 진동 센서, 연동 주파수 특성 연산 기능, 전류 전압 측정 시스템, 가스 수도 검침 시스템, 혈당 뇌파 센서 연동 등의 분야에 사용 가능합니다.
네, 소장님 오늘 인터뷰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혹시 향후 계획이 있으신가요?
스마트 전력연계와 DCU 제품의 성능 향상과 가격 경쟁력을 높여 국내 및 해외 사업이 확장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그리드 사업, 에너지 효율화 사업은 향후 성장을 위한 기반 사업으로 진보적인 제품의 개발에 게을리하지 않고 친환경 수처리 사업을 향후 새로운 시장으로 개척하는 것을 목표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씨앤유글로벌의 뛰어난 기술력이 담긴 다양한 제품들과 사업들, 앞으로 세계적으로 더욱 인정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환경기업을 소개합니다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혜은이었습니다.